태양, 바다, 천둥, 번개 같은 자연의 현상과 전쟁, 산하, 사랑, 언어 같은 인간의 활동을 설명하기 위해서 나온 것이 mythos, 신화라고 합니다. 초기 그리스 사상가가 만들어낸 이야기로 신들의 다양한 성격에 의해서 만들어진 세상이라고 설명해 주는 거죠. 인간의 근본적인 인과관계를 알고 싶어하는 탐구 본능에 만족감을 주었을 것이에요. 이후 그리스 사상가들은 자연의 현상을 또는 인간의 어떤 것도 관찰과 논리적인 추론을 바탕으로 해석을 하죠. 그게 로고스예요. 자, 지금도 로고스는 과학으로 살아남아 있죠. 신화는 어떤 요소로 빠져 있고요. mythos라는 신화는 대표적으로 바벨탑 이야기에서 인간의 언어가 다양해진 이유를 신의 분노로 해석했죠. 반면 로고스는 논리로 따져보면 언어는 하나다라는 게 노암 촘스키의 이야기예요. 물론 로고스도 신화적 요소를 담고 있습니다. 바로 어휘에 남아 있는데요. 우리가 cosmos, 우주라고 말하는 거, the universe, the world, 이건 order라는 질서라는 그 신화에서 나온 단어고요. beginning, 이게 open, 열린다는 거죠. 새롭게 거기에서 나온 단어고, nothing은 nothing is 무, 없을 무자인데 이것도 다 신화에서 나온 그런 개념이죠. 근데 이런 어휘가 나오게 되면 재밌는 것은 이 프레임에 가두게 되거든요. 이 프레임 속에서 우리가 상상을 해서 뭔가를 찾아낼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가 과학이라는 철학이 나오고 발전한 거죠. 아예 영향을 미치진 않은, 분리될 수 없는 그런 영역도 분명 있어요. 자, 그러면 고대 그리스인들에 관한 이야기 하죠. 예, 로고스하고 mythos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Ancient Greece, 고대 그리스인들은 used to describe, 묘사하곤 했는데요. Two very different ways, 매우 두, 두 개의 매우 다른 방식으로 thinking, 생각하는 방식을 묘사했어요. 첫 번째 로고스, 논리죠. mythos, 신화입니다. 로고스는 roughly referred to, 주로 대략 the world logically, 논리적인 세상, empirical 또는 실증적인 또는 scientific, 과학적인 그런 세상을 언급했어요. mythos. 어, 반면 신화는 refer to the world, dream, 꿈의 세계, 스토리텔링의 세계, symbol, 상징의 세계를 언급했죠. Like many rationalists today, 오늘날 많은 합리주의자들처럼 some philosopher Greek, 그리스의 일부 철학자들은 praised the logos, 로고스를 좀 더 prize, 가치 있게 여기고, 예, 후기 철학자라 보면 돼요. 후기 그리스 철학자들. 그리고 look down on the mythos, 신화를 업신여겼습니다.
자, 로고스와 logic과 reason, 논리와 이성은 they conclude, 결론 짓기를 그들이 make us modern, 우리를 근대로 만든다라는 거죠. 스토리텔링과 myth making, 신화를 만드는 건 primitive, 원시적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lots of scholars, 많은 학자들이 now and then, 그 당시 그리고 지금도 include many anthropologists, 많은 뭐 인류학자를 포함하고 sociologist, 사회학자, 그다음에 philosopher today, 오늘 철학자까지 다 포함해서 그때나 지금이나 see a more complicated picture, 좀 더 복잡한 그림을 보고 있어요. 그곳에서는 where mythos, 신화적인 것과 logic, logos, 논리적인 것이 intertwined, 서로 뒤섞여 있으며 interdependent, 서로 의존 관계입니다. Science itself, 과학 그 자체는 according to this view, 이런 견해로 따르면, 이런 견해에 따르면 rely on story, 이야기에 의존하죠. The frames metaphor, 그 틀과 은유, we use understand the world, 세계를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 이용하는 틀, 그리고 어떤 비유, 은유, 그런 것들이 결국 shape the scientific discovery, 과학적 발견을 에, 형성하기도 하죠. We make, 우리가 만들었던 발견들을. Uh, then they even, 그들 심지어 shape what we see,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을 프레임과 메타포가 그것들은 심지어 우리가 보고 있던 것을 형성하기도 합니다. When our frames, 우리의 프레임과 메타포가 change, 변할 땐 the world itself, 그 세계 자체도 transform, 변형이 일어나죠. Copernican Revolution, Copernican Revolution, 코페르니카, 코페르니쿠스 혁명은 involved more than just scientific, 과학적인 calculation, 계산, 그 이상의 것을 수반했죠. 가져왔어요. It involved new story, 새로운 이야기를 가져왔어요. About the place or place of the earth, 지구의, 지구의 어떤 universe, 우주에서의 그 위치에 관한 새로운 이야기를 결국 수반하게 되었죠. 네. 자, 언어에 관한 이야기를 다시 한번 하고 마무리할게요. 우리가 보기에는 영어나 독어, 한국어 다 달라 보이지만 노암에 따르면 기본적으로 Universal Grammar라는 하나의 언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외계에서 외계인이 온다면 이 외계인은 지구에 있는 모든 인간은 동일한 언어를 할 거라고 볼 거라는 거죠. 우리끼리는 다르다고 하지만 멀리서 온 사람에게는 그들은 똑같은 언어를 사용한다고 볼 거라고 합니다.
이 말에 여러 가지 과학적으로 실험으로도 증명한 그런 사례가 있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근거가 있고 따를 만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언어는 바벨탑 이야기처럼 다양하게 진 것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어로 공부할 때 다르다라는 거 말고 다르니까 우리말을 기점으로 해서 영어를 해석하려고 하지 마시고 이것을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 능력을 우리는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독해하실 때 문법 적용하지 마시고 리스닝 할 때도 당연히 문법을 적용하지 않아야 우리 안으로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